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드릴 이야기꾼, 오늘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큰 힘이 될 거예요. 오늘은 우리 시니어들의 제2의 인생, 손자, 손녀, 황혼 육아에서 피어나는 웃음과 감동, 그리고 사랑 이야기를 코믹하고 따뜻하게 담아보려고 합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이라는 말이 있죠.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욱 와닿는 말일 겁니다. 자녀를 다 키우고 이제 좀 한숨 돌리나 싶었는데 갑자기 손자 손녀가 눈앞에 뿅 하고 나타나 육아 전쟁의 최전선에 서게 되는 황혼 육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이 황혼 육아 속에서 피어나는 코믹한 에피소드와 가슴 따뜻한 사랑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해보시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육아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삶의 새로운 단계에서 마주하는 도전, 그리고 그 도전을 통해 얻는 성장과 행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젊은이들의 로맨스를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나이를 초월하며 가족 간의 사랑, 특히 황혼 육아 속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손자, 손녀 사이에 싹트는 사랑은 그 어떤 로맨스보다도 깊고 아름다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때로는 육아에 지쳐 한숨을 쉬면서도 손주들의 해맑은 웃음 한 번에 모든 피로가 눈 녹듯 사라지는 마법 같은 순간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힘이 아닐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도전 정신입니다. 황혼 육아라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불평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와 재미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마치 미국의 작가이자 강연가인 나폴레온 힐이 말했듯이 인생의 모든 역경 속에는 그와 동등하거나 더 큰 이점의 씨앗이 숨겨져 있다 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황혼 육아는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황혼 육아의 유쾌하고 감동적인 세계로 떠나볼까요? 우리의 주인공, 만년 과장님으로 회사 생활을 마무리하고 황혼 육아의 세계로 뛰어든 칠순 할아버지 김영감님과 젊은 시절 미모를 뽐내며 동네를 주름잡았던 팔순 할머니 이할머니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분은 자녀들의 갑작스러운 맞벌이 선언으로 인해 각각 5살 손자 민준이와 6살 손녀 수아를 돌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애들을 잘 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지만 곧 이내 이왕 맡은 거 우리가 왕년에 애 키운 솜씨를 보여주자 하는 의지가 불타올랐습니다. 김영감님은 은퇴 후 느슨해진 몸을 다시 단련시키듯 손자 민준이의 에너지를 따라잡기 위해 매일 아침 조깅을 시작합니다.
덕분에 뱃살은 조금 들어갔지만 무릎 관절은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죠. 아이고 민준아. 할아버지 이제 더는 못 뛴다. 할아버지는 육상선수, 할머니는 율동선수다. 라며 헐떡거리는 영감님의 모습은 민준이에게는 그저 재미있는 놀이였습니다. 이 할머니님은 손녀 수아를 위해 한글 공부, 숫자 공부는 물론이고 심지어 요즘 아이들이 즐겨본다는 인기 애니메이션 주제가까지 섭렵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구식 육아 방식과 최신 교육 방식 사이에는 늘 미묘한 갈등이 존재했죠. 할머니, 수아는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보는 게 더 좋은데요? 아니, 수아야. 옛날에는 책을 읽어야 똑똑해지는 거란다. 할머니의 말에 수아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손가락으로 스마트폰을 가리켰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그 자체로 코믹한 상황을 연출하며 보는 이들에게 잔잔한 웃음을 선사합니다. 육아라는 공통된 관심사로 뭉친 김영감님과 이할머니님은 동네 놀이터에서 매일 출근 도장을 찍습니다. 이곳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사랑방이자 정보 교환의 장이 되었죠. 김영감님, 민준이 기저귀 브랜드 뭐 쓰세요? 요즘은 흡수력 좋은 게 최고래요. 이 할머니님, 수아 콧물 감기에는 배즙이 최고예요. 제가 직접 갈아다 드릴까요? 서로의 육아 노하우를 공유하고 때로는 서로의 고충을 위로하며 끈끈한 동지애를 다져갑니다. 어느 날 김영감님은 민준이와 함께 동네 마트에 갔다가 계산대 앞에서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민준이가 좋아하는 초콜릿을 계산하지 않고 가방에 넣어둔 것이죠. 점원에게 딱 걸려 얼굴이 새빨개진 김영감님은 아이고, 제가 노망이 들어서 그만 하며 허둥지둥 변명하기 바빴습니다. 민준이는 그런 할아버지를 보며 할아버지, 저 초콜릿 먹고 싶어요. 라며 순진하게 외쳤고 마트 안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할머니님도 수아를 데리고 키즈 카페에 갔다가 아이들 미끄럼틀을 타다가 그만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찧는 바람에 키즈 카페의 명물이 되어버렸습니다. 할머니 괜찮아요? 걱정스러운 수아의 목소리에 할머니는 아픈 엉덩이를 부여잡고 괜찮다. 할머니는 튼튼하단다. 하며 애써 웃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황혼 육아는 웃지 못할 에피소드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코믹한 상황 속에서도 할머니, 할아버지와 손자, 손녀 사이에는 깊은 사랑이 싹트고 있습니다. 손주들은 할머니, 할아버지의 존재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고 할머니, 할아버지는 손주들의 활기찬 에너지로 인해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영국의 철학자이자 작가인 버트런드 러셀은 행복은 인간의 삶의 목적이자 목적의 전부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황혼 육아는 어쩌면 우리 시니어들에게 주어진 행복의 또 다른 형태일지도 모릅니다. 육아로 인해 힘든 순간도 있지만 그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과 웃음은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또한 황혼 육아는 부부관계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매일 손주들을 돌보며 함께 울고 웃다 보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더욱 깊어집니다. 여보, 당신도 참 고생이 많아. 아니야, 당신 덕분에 내가 다시 젊어진 것 같아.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황혼의 로맨스가 더욱 뜨겁게 타오르는 것이죠. 젊은 시절 뜨거웠던 사랑의 불꽃은 세월이 흐르며 잔잔한 모닥불처럼 변하지만 황혼 육아라는 새로운 공동의 목표는 그 불씨를 다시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촉매제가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부부들은 서로에게 더욱 의지하고 서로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됩니다. 육아라는 공동의 목표를 통해 부부 관계가 더욱 끈끈해지는 것은 어쩌면 황혼 육아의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 스파이 패밀리라는 애니메이션을 아시나요? 가짜 가족이 서로를 사랑하게 되는 코믹하면서도 감동적인 이야기인데요. 황혼 육아도 어찌 보면 우리 시니어들에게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손주들이지만 그들을 돌보면서 우리는 다시금 부모의 마음을 느끼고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엉뚱한 요르의 가사 실력처럼 서툰 육아 실력을 보여줄 때도 있지만 그 속에는 손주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황혼 육아는 단순한 육아를 넘어선 우리 삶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잊고 지냈던 순수함과 열정을 다시 일깨워주는 기회가 됩니다. 손주들의 호기심 가득한 눈빛을 보며 우리 역시 세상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고 잃어버렸던 동심을 되찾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프랑스의 작가이자 철학자인 알베르 카뮈는 우리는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 황혼 육아는 우리에게 삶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우리가 아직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힘든 순간도 있겠지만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손주들과 함께 성장하며 얻는 기쁨은 그 어떤 보물보다 값진 것이 될 것입니다. 황혼 육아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동네 놀이터에서 만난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육아 정보를 교환하고 서로의 고충을 나누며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교류는 시니어들의 사회생활을 더욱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처럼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고 소통하며 살아갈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황혼 육아는 바로 이러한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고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육아에 지쳐 이게 내 팔자인가 하는 푸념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유명한 작가이자 강사 오프라 윈프리는 당신이 받은 선물은 당신이 누구인지가 아니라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에 있다 고 말했습니다. 황혼 육아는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선물이며, 이 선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손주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갖게 됩니다. 육아를 하면서 겪는 모든 경험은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들 것입니다. 이는 마치 새로운 도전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최신 장난감을 조립하거나 알 수 없는 스마트폰 앱을 다루는 방법을 배우면서 우리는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의 사고를 유연하게 만들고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줍니다. 고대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모든 어려움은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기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황혼 육아의 어려움 또한 우리를 더욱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줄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시니어들의 황혼 육아는 단순히 손자 손녀를 돌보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마지막 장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웃음과 감동, 그리고 사랑이 넘쳐나는 이 특별한 여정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행복을 찾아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황혼 육아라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의 활력과 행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며 그 도전을 통해 우리는 더욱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영국의 문호 셰익스피어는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다. 어리석은 자는 단숨에 넘겨버리지만 현명한 자는 한 장 한 장 정성 들여 읽는다 고 말했습니다. 황혼 육아는 우리 삶의 책에 새로이 쓰여질 가장 아름답고 감동적인 한 페이지가 될 것입니다. 이 특별한 페이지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모든 여정을 통해 우리 시니어들은 단순히 손자 손녀를 돌보는 역할을 넘어 스스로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소중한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육아의 어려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소소한 기쁨과 감동, 그리고 끊임없이 샘솟는 사랑은 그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황혼 육아는 어쩌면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축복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게으른 자에게 시간은 느리게 가고 즐기는 자에게 시간은 빨리 간다. 황혼 육아를 단순히 의무로 여기기보다 즐거운 마음으로 임한다면 시간은 더욱 빠르게 흐르고 그 안에서 얻는 행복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모든 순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사랑을 나눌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황혼 육아 이야기가 코믹하면서도 따뜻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줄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